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담양 수북면 소재지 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수북천 옆에 있는 최근에 콘크리트 포장으로 기부 채납된 도로 양옆으로 토지 세 필지입니다. 모양도 상당히 좋게 직사각형 형태 나와 있는 토지들입니다. 콘크리트 포장도를 중심으로 오른쪽 편이 170평, 180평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 편이 199평입니다. 콘크리트 포장도로는 폭 5m로 기반시설, 오수우수는 다 설치해 놓은 그런 도로입니다. 도로도 기부 채납된 군소유지로 되어 있고요. 본 토지는 수북면 소재지 외곽편 수북천 옆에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이쪽 방향이 수북면 소재지고요. 바로 이쪽에는 병풍산, 삼인산이 있는 그 위치입니다. 도로 외곽 한가쪽에 나와 있는 토지 세 필지 170평, 180평, 오른쪽 편이 199평입니다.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이 상당히 좋은 그런 용도지역에 있는 토지입니다. 집안은 전체적으로 평탄하게 되어 있고요. 모양은 사각형 형태로 주택 하나 짓기 아주 좋은 그런 적당한 면적의 적당한 모양 그런 높이입니다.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폭 5m로 주차도 가능한 그런 넉넉한 폭, 기부 채납이 되어 있고 기반시설이 다 되어 있는 그런 콘크리트 포장도로입니다. 바로 옆에는 수북천이고요. 본 토지와 접한 이웃은 한 채 있는 아주 한적한 곳, 아주 조용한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수북면 소재지 아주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 있는 모양 좋은 토지 세 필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